이 시간이 당신에게 조용한 위로와 작은 힘이 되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천히 함께 들어주세요.
오늘 하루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생각이 있었나요? 눈을 감으면 더 또렷하게 떠오르고 누군가와 대화를 해도 계속 뒤쪽 어딘가에서 웅얼대던 마음의 소리. 어떻게 해야 하지? 혹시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내가 뭘 잘못한 건 아닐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도 이미 마음속에서는 그 걱정이 몇 번이고 반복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문득 내가 이 걱정을 안고 있어야만 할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적은 없었나요? 걱정이 내 마음을 잠식할 때 우리는 현실보다 상상을 더 오래 살아갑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이미 그 가능성만으로 지쳐버리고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이 오늘의 나를 괴롭히는 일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은 마음을 이끄는 수레와 같아서 바르게 다스리지 않으면 그 수레는 걱정의 길로 끝없이 달린다. 그 수레에 실려 지금 어디까지 와 계신가요? 혹시 멈추고 싶으셨던 적 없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 걱정에서 잠시 내려 당신의 마음을 다시 중심으로 되돌리는 따뜻한 쉼이 되고자 합니다. 이제부터는 걱정을 놓는다는 말의 의미를 조금 다르게 바라보려 합니다. 그건 단지 무관심도 무책임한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내가 나를 너무 오래 내버려 두었기에 이제는 지켜주고 싶어지는 마음. 그것이 놓음이라는 선택으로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당신도 그런 순간이 있지 않았나요? 가족을 걱정하느라 밤잠을 설쳤던 밤, 누군가의 한마디가 며칠이나 가슴에 박혀있던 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그냥 계속 잘 버텨야 한다고 다짐했던 아침, 그 모든 마음, 당신이 책임져온 감정이기에 이제는 당신 자신에게 이런 말도 건넬 수 있어야 합니다. 잠깐 내려놔도 괜찮아. 네가 없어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아. 무너져도 괜찮아. 지금 이 걱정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너까지 사라지는 건 아니야. 그리고 그 말은 수타니파타에 나온 부처님 가르침과 아주 닮아 있습니다.
지나간 것을 붙잡지 말고 오지 않은 일을 걱정하지 말라. 그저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어라. 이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는 가장 다정하고 조용한 수행입니다. 잠시 마음을 내려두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자주 만나는 감정 중 하나는 걱정입니다. 걱정은 늘 그럴듯한 얼굴로 찾아옵니다. 책임감이란 이름으로, 준비성이란 이름으로, 미리 대비하라는 경고로 다가오지요. 그래서 우리는 자주 속습니다. 이 걱정이 꼭 필요한 것처럼, 이 걱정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처럼. 하지만 그 걱정은 정말 우리를 지켜주는 존재일까요? 많은 경우 걱정은 우리 안에 남아있는 상처와 연결돼 있습니다. 과거에 실패했던 기억, 실망시켰던 경험, 충분히 잘하지 못했다는 자책, 그 감정들이 지금의 상황과 겹쳐지면 우리의 마음은 또다시 같은 일이 반복되면 어쩌지라는 불안을 만들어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망상이라 부릅니다. 실체 없는 생각에 마음이 끌려다니는 상태, 과거의 그림자를 현재로 끌어오고 미래의 두려움을 미리 당겨 쓰는 방식입니다. 법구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근심은 불에 그을린 화살 같아서 그것을 뽑아내지 않으면 마음은 계속 타오르리라. 지금 당신 마음에 박혀있는 화살은 무엇인가요? 그 화살은 정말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계속 붙잡아야 할 이유가 있나요? 어쩌면 우리는 걱정을 문제 해결의 수단이라고 믿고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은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서서히 소진시켜 버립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가빠지고 생각은 자꾸 같은 자리만 맴돌고 결국 아무 일도 하지 못한 채 지쳐버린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순간 우리는 지금 내가 걱정하고 있구나 하고 그 사실을 알아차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관입니다. 억지로 없애려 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것, 지금 이 마음의 흐름을 한 걸음 물러나 지켜보는 것, 걱정이라는 파도 한가운데서 그 물살을 억지로 거스르기보다는 그 물결을 타고 잠시 멈춰 서서 바라보는 태도, 그 관에 눈을 갖는 순간 우리는 걱정과 동일시되지 않습니다. 나는 걱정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걱정을 바라보고 있는 나입니다.
그렇게 나로 돌아오는 순간 조금씩 평온이 피어납니다. 걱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걱정을 껴안은 채 내가 그 안에 빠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숨을 쉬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놓음의 시작입니다. 놓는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수없이 반복해서 이 걱정을 놓아야겠다고 다짐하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그 걱정은 다시 우리 마음속으로 흘러들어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이 약할까? 왜 나는 아직도 놓지 못하고 있을까? 스스로를 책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놓지 못하는 나를 탓하기보다 그 걱정이 왜 다시 찾아왔는지를 자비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게 먼저입니다. 걱정은 우리 마음이 불안정할 때 잠시라도 안전함을 느끼기 위해 붙드는 허상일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심리적 구조를 유위법이라 부릅니다. 조건에 따라 생기고 사라지는 모든 현상, 그 중 하나가 바로 걱정입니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응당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걱정은 결국 어디에도 머무를 수 없는 마음의 형상입니다. 그것을 꼭 쥐고 있는 것이 불안으로부터의 해방이 아니라 오히려 불안을 고정시키는 일이 됩니다. 놓는다는 것은 이젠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을 더 건강한 곳에 두겠다는 의지입니다. 걱정의 자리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 내가 숨쉬고 있는 자리에 마음을 놓는 일, 그게 바로 수행이고 그게 바로 치유입니다. 혹시 지금 놓지 못하고 있는 일이 있나요? 누군가에게 들었던 말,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황, 미래에 벌어질지도 모를 가능성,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을 계속 쥐고 있도록 만드는 이유는 그 안에 상처 입은 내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상처 입은 나를 지키기 위해 걱정이라는 방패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그 걱정을 놓는다는 건 더 이상 나를 지키지 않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나를 돌보겠다는 선언입니다. 걱정을 내려놓는 순간 그 자리에 새롭게 깃드는 감정은 허무함이 아니라 조용한 평온입니다. 아, 이렇게도 살 수 있구나. 그 단순한 깨달음이 당신의 하루를 조금씩 바꾸기 시작합니다. 놓는다는 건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친 사람만이 내릴 수 있는 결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친 당신에게 지금 이 영상은 그 결정을 응원하는 조용한 동행이 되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맑으면 달이 스스로 비친다. 지금 내 마음속에 일렁이던 걱정을 잠시라도 가라앉히고 나면 그 위에 비치는 고요한 나 자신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놓음이 주는 선물입니다. 우리는 흔히 자비를 누군가를 이해하고 품어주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기 전에 먼저 너의 마음을 어루만지라. 유마경 중에서 진정한 자비는 타인을 향하기에 앞서 내 마음을 향하는 다정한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걱정이 많은 날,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렇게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야. 하지만 그 말은 위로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내 감정을 부정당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말은 이런 문장입니다. 그렇게 걱정할 만큼 넌 정말 애쓰고 있는 거야. 그만큼 지키고 싶은 게 있었던 거야. 이처럼 자비는 이해 이전에 인정에서 출발합니다. 걱정하는 나, 지치고 불안한 나, 놓지 못해 자책하는 나, 그 모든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말없이 안아주는 시간, 그것이 마음을 돌보는 자비의 시작입니다. 수타니파타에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남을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이 전해집니다. 스스로를 사랑한다는 건 항상 기분 좋고 멋진 내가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불완전한 모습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그 모습과 함께 살아가겠다는 약속, 그것이 가장 깊은 사랑이며 가장 따뜻한 자비입니다. 혹시 오늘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진 순간이 있었나요? 그 말이 옳아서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이미 지쳐 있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당신 마음을 이해받아야 할 충분한 이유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는 내 안의 고통에 등을 돌리지 않는 태도입니다. 왜 이럴까 하고 원인을 캐묻기보다 지금 이렇게 아픈 나에게 어떤 말이 필요한가를 묻는 일입니다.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건넬 수 있다면 당신은 지금 가장 아름다운 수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이런 말 한 줄 스스로에게 속삭여 봅니다.
괜찮아. 지금 여기 있는 너. 그대로 괜찮다. 그 문장이 조금씩 마음을 데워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내일의 걱정 앞에서도 당신을 지켜줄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런데 걱정을 내려놓으려는 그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올라오는 또 다른 감정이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너무 무책임한 건 아닐까? 이건 내가 끝까지 책임져야 하는 일이야. 나만 이렇게 내려놓는 건 이기적인 거 아닐까? 이처럼 걱정을 놓으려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향한 자책감이나 죄책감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바로 그 감정이 우리가 걱정을 쉽게 놓지 못하는 진짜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아직도 이 문제를 붙잡고 있어야 할 것 같아. 이 일을 잊으면 마치 내가 무관심해지는 것 같아서. 이런 생각들이 내면의 무게를 더하고 결국 마음은 더 깊은 혼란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수타니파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해치며 남을 위하려 하지 말라. 이 말씀은 단순히 자기를 돌보라는 뜻을 넘어서 스스로의 고통을 정당화하지 말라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너무 오랫동안 몰아붙여 왔습니다. 더 잘해야 해. 이것까지는 내가 감당해야 해. 그렇게 끝없이 자신에게 요구해온 결과 마음은 지쳐버렸고 걱정은 삶의 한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정말 그래야만 하나요? 누군가를 위해 걱정하고 어떤 일에 끝까지 책임을 지려는 그 마음, 그 마음 자체는 분명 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지만 나를 돌보지 못한 채 이어지는 걱정은 결국 그 누구도 살리지 못합니다. 그 마음이 어떤 두려움에서 시작되었는지, 어떤 상처가 그 아래에 숨어 있었는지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볼 수 있다면 걱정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마치 수행자가 자신의 그림자를 바라보듯 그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불교에서는 이처럼 마음속 감정 하나하나를 선악으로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것이 바로 사띠, 즉 마음챙김의 핵심 수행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나는 어떤 감정에 머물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비판 없이 부드럽게 알아차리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수행이며 치유입니다.
어떤 걱정은 죄책감과 연결되어 있고 어떤 걱정은 상실의 두려움과 이어져 있습니다. 가령 자녀에 대한 걱정을 예로 들어볼까요? 저 아이가 잘못될까 봐 너무 걱정이 돼요. 이 말의 이면에는 내가 좋은 부모가 아닐까 봐, 내가 뭔가 더 해주지 못해서라는 자책과 불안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까지도 내가 나를 다그치기보다 그만큼 내가 사랑했기 때문이구나라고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다면 그 감정은 조금씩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잘 다스린 이는 남을 다스리는 것보다 더욱 위대하다. 이 말은 자기를 우선하라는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먼저 돌아보고 다독이는 일이야말로 모든 관계와 수행의 시작이라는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내 안에 존재하는 다양한 감정들, 불안, 후회, 걱정, 자책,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따스히 바라보고 그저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그래, 내가 지금 그런 마음이구나. 나는 너를 이해해. 그리고 그 마음을 미워하지 않을게. 이렇게 마음의 그림자에 말을 걸어주는 순간 그 감정은 조금씩 진정되고 우리의 중심은 고요한 평안으로 향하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역할을 맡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직장인으로서, 친구로서 그 역할에 충실하려 애쓰는 가운데 때로는 진짜 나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역할 이전의 나에게 말을 걸어줘야 합니다. 지금까지 정말 애썼어. 조금 내려놔도 괜찮아. 네가 힘든 건 잘못이 아니야. 이 자비의 말 한마디가 무거운 마음을 놓는데 결정적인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놓아야지, 놓아야지 하면서도 몸은 그대로 굳어 있고 생각은 같은 자리를 돌고 있는 날이 있습니다. 마음이 놓이지 않는 건 의지나 신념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건 단지 너무 오랫동안 긴장해 있던 몸과 마음이 쉬는 방법을 잊어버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천이라는 다리를 건너야 합니다. 지금 여기에 닿기 위해서 그 실천은 대단한 수행도 거창한 명상도 아닙니다. 작지만 확실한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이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 중 딱 3분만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을 들여다보는 시간, 들이마시는 숨과 내쉬는 숨 사이에 잠깐의 멈춤이 있다는 걸 느끼는 것만으로도 그 순간 마음은 지금 여기에 머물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마음 챙김입니다. 지금 여기에 깨어있는 것, 내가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 틱낫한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숨을 의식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자신에게로 되돌아온다. 하루 한 번 뜨거운 차 한 잔을 조용히 마시는 시간도 수행이 될 수 있습니다. 뜨거운 온도를 느끼고 잎의 향을 음미하고 목을 타고 내려가는 감촉에 집중하는 것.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의 마음을 놓는 쪽으로 조금씩 인도합니다. 어떤 날은 아무 말 없이 걷기만 해도 좋습니다. 자연의 바람, 햇살의 무게, 나뭇잎의 흔들림을 바라보는 동안 내가 짊어진 마음의 무게는 조금 덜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실천은 자신을 향한 말 한마디를 매일 반복하는 것입니다. 나는 잘하고 있어. 나는 오늘도 나를 지켜냈어. 나는 나를 믿어. 이 짧은 말들이 내면의 공간을 조용히 데워줍니다. 그 공간이 넓어지면 걱정이 자리할 틈은 점점 줄어듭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연습이 마음의 공간을 확장하는 수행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놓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내 마음 안의 공간이 너무 좁기 때문입니다. 생각 하나, 감정 하나, 불안 하나가 들어오면 모든 걸 차지해버릴 정도로 그 공간을 넓혀주는 것이 작지만 깊은 실천입니다. 작은 명상, 짧은 호흡, 따뜻한 말, 이 모든 것들이 걱정에 잠식되지 않는 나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들으며 조용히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하루의 수행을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느 정도 걱정의 얼굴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얼굴 뒤에 있는 감정도, 그 감정이 만들어진 이유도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마음 한켠엔 지우지 못한 그림자 같은 것이 남아있죠. 그건 바로 그 모든 걱정을 품고 살아온 지금까지의 나입니다. 걱정을 놓으려는 순간마다 불쑥 얼굴을 내미는 그 감정. 그동안 나는 도대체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살아왔을까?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또다시 자신을 탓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순간에는 그 모든 과정을 지나온 나에게 조용히 말을 건네보려 합니다. 말없이 감정을 품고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마음을 오롯이 안고 걸어온 나에게 실망한 적도 많았고 실수도 많았지만 그래도 무너지지 않고 여기까지 온 나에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이 나에게 이렇게 말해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그 마음 들킬까봐 혼자서 다 삼키느라 고생 많았어. 네가 그렇게 애쓰지 않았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 거야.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무게를 줄이기 위한 수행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기 자신과 화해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법화경에서는 모든 존재가 스스로를 위해 평안을 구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은 남이 주는 위로 이전에 내가 내 마음에게 먼저 건네는 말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내 안에 또 다른 나, 완벽하려 했던 나, 두려워하던 나, 모든 것을 다 책임지려 했던 나를 한 사람처럼 마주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괜찮아. 그 짐 다 네 것 아니야. 함께 나누면 돼. 혼자 버티지 않아도 돼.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 안쪽에서 무언가가 조용히 울려 퍼질 것입니다. 그건 슬픔이 아니라 기다려온 위로일지도 모릅니다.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지금까지의 나, 그 모든 마음의 순간들, 혼란 속에서 나를 붙잡기 위해 노력했던 날들, 실패했지만 다시 일어나려 애썼던 시간들, 그 시간을 돌아보며 이제는 그 모든 순간에게 고맙다고 말해볼 수 있을까요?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그때의 나 덕분이야. 잘 버텼고 잘 살아냈어. 이렇게 자신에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이미 수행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불교는 그 어떤 종교적 형식을 떠나 우리 존재를 고요하게 이해하고 사랑하는 방식의 철학입니다. 걱정을 없애야만 하는 게 아닙니다. 걱정을 안고 살아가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 태도가 삶을 조금씩 바꾸어 갑니다. 그 태도는 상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품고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키워줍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에게 그런 힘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 안에 있는 모든 걱정하는 나에게 이렇게 말을 건네봅니다. 수고했어.
정말 많이 애썼어. 이제는 그만 내려놓아도 돼. 지금 이 숨결만으로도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당신이 이 말을 가장 먼저 자신에게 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걱정을 품은 나, 그 나를 이해하고 품어주고 안아주는 순간, 그 순간이 바로 삶의 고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걱정이라는 감정과 마주했습니다. 그 걱정이 얼마나 깊고 얼마나 오래 우리 마음을 잠식해왔는지 그 마음을 바라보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은 해냈습니다. 마음을 피하지 않고 조용히 들여다보는 이 시간을 자신에게 허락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스스로를 돌보는 아주 중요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지 말고 지나간 일을 다시 붙잡지 말라. 그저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어라. 걱정은 살아있는 존재라면 누구에게나 있는 감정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이 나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수행이고 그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놓는다는 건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지금 여기 있는 나에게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보자는 다정한 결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역할을 맡습니다. 부모로, 자식으로, 일터의 책임자로, 사회적 역할 속에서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고 살아갑니다. 그 모든 노력 안에는 사랑이 있었고, 두려움이 있었고, 무너지지 않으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모든 마음에게 고개 숙여 인사해 봅니다. 수고했어. 정말 많이 애썼어. 그리고 오늘 조금은 쉬어도 괜찮아. 그 말을 들은 당신의 마음이 조금은 풀어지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난다고 해서 현실이 완전히 달라지지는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내 마음의 태도는 분명 어딘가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할 것입니다. 괜찮다. 지금 여기 있는 너, 그대로 괜찮다. 부처님의 이 다정한 말씀처럼 이제는 나도 나에게 그렇게 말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짧은 영상의 시간이 당신 마음의 밤을 조금 덜 어둡게 해주었기를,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평온한 리듬 안에서 당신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다시 만나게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 안에 잠시 고요함이 느껴진다면 당신은 이미 걱정의 그늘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잘 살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잘 살아가실 겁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늘 당신 곁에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